퇴직 후 노후 준비를 위한 세 가지 전략 빠르게 알아볼게요. 일. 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의 삼 층 구조 활용하기. 국민연금 외에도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아이알피, 연금저축을 적극적으로 준비해보세요. 세 가지 연금을 조화롭게 준비하면 안정적인 노후 소득의 기반이 됩니다. 이. 생활비 예산과 비상금 관리. 은퇴 후 필요한 월 생활비를 현실적으로 추정해보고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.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비상금은 최소 여섯 개월 일 년치 예비해두세요. 현금 흐름표로 정확한 돈의 흐름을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면 도움이 됩니다. 삼. 소득 다변화와 리스크 분산. 은퇴 후에도 프리랜서 자격증 임대, 투자 주식 이티에프 부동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소득원을 만들어 두세요. 안전자산과 투자자산을 적절하게 분산해 자산을 관리하면 노후 안정감이 훨씬 커집니다. 지금부터 준비하면 걱정 없는 노후가 시작됩니다.